미국도 한국도 뜨거운 한 주였습니다. 다우존스, S&P, 나스닥 모두 사상 최고가를 갱신했고 엔비디아는 세계 최초 시총 4억 달러를 기록한 기업이 되었습니다. 한국은 7월 11일 한때 코스피 3200을 넘고 SK하이닉스가 30만 닉스를 달성했습니다. 월스트리트와 한국 주식시장에는 낙관론이 팽배합니다. AI 수요는 여전하고 실적 전망은 긍정적입니다. 제롬 파월을 몰아낸 Fed를 상정하며 내년 더 큰 금리 인하를 기대하며 트럼프 법안이 통과되었음에도 주식시장은 흔들리지 않았고 채권 금리도 오르지 않았습니다. 여전히 미국 주식시장에 자산이 유입되고 있으며 하반기 유입 대금이 5천억 달러나 될 거라는 드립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작년에도 그랬습니다. 작년 7월 초 떨어질 이유를 도저히 찾을 수 없다는 낙관적인 분위기였습니다. 작년 7월까지 최고 조정은 5.5%에 불과했으며 하루에 2% 이상 하락이 발생하지 않은 연속 거래일이 무려 356일로 역대 4위의 기록이었습니다. 바이든은 돈을 풀어대고 시장이 흔들리면 파월이 바로 금리를 내릴 것이라는 낙관적 기대가 지배적이었습니다. 그러나 7월 13일 트럼프 암살 시도 후 트럼프 당선 가능성이 높아졌고 트럼프가 당선되면 중국 규제로 반도체 판매에 나쁜 영향을 미칠 것이라는 내러티브가 분위기를 탔습니다. 이런저런 안 좋은 얘기가 나오다가 그전까지 사람들은 알지도 못했던 3위 법칙이 크게 부각되면서 침체 이슈가 크게 부각됐습니다. 그러면서 8월 블랙먼데이 급락이 발생했죠. 워런 버핏이 애플을 팔았다는 뉴스도 한몫했습니다. 작년 코스피도 이와 비슷했습니다. 미국과 한국장이 스프레드가 너무 벌어졌다. 한국만 못 올랐다면서 한국이 스프레드 격차를 좁힐 때가 되었다며 7월에 증권사에서는 다들 연말까지 3000피를 예상했습니다. 그러나 결과는 7월이 곧 최고점이었고 하반기 내내 한국장은 좋지 못했습니다. 2025년 7월 현재 미국 시장의 PER은 2021년 무제한 양적 완화로 고점을 찍었던 시기보다 높고 한국 코스피는 3년 10개월 내 최고점에 있습니다. 그리고 계절성은 7월 중순을 끝으로 10월 중순까지 좋지 못합니다. 현재의 추세가 기세 좋기 때문에 그리고 아직 계절성이 좋은 7월 중순이기 때문에 이번 주 여전히 좋은 한 주가 될 것이라 예상합니다. 그러나 작년과 유사하게 좋은 시절은 언제든지 끝날 수 있습니다. 매수는 신중하게, 매도는 어깨에서 판다는 느낌으로 좋은 시절에 어느 정도 팔아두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10년 후 부자는 작년 8월부터 2억가량 매수를 했고 그중 올해 3월부터 4월까지 6천여만 원을 주식을 샀습니다. 그리고 상승장이 시작된 5월부터 7월까지 7천여만 원을 팔았습니다. 앞으로도 저는 쭉 팔기만 할 계획입니다. 그러다 시장이 꺾이면 매도를 중단하고 계절적으로 최악인 9월부터 10월 내 재매수를 진행할 계획입니다. 다음 주에도 이번 주 주식 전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